네, 로드러너입니다. 단자를 만들어 줄 겁니다. 그건 실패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래서 자, 홀센서 테스트를 합니다. 지난번에 그건 됐고요. 여기 끼우고 네, 홀센서 테스트를 하겠습니다. 자, 홀센서가 두 개 다 잘 들어와 있죠. 세 개가 번갈아 깜빡이죠? 뒤로 돌리면 확인이 가능합니다. 됐어요. 홀센서도 이상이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수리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이것은 자, 새로운 컨트롤러고요. 자, 타입은 B타입입니다.
Hello, I'm Yan. Subscriptions and likes are a great help in making videos. Thank you for watching.